삶에서는 아무도 나타나지 않을 때보다 귀인과 방해꾼이 동시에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알아보는 안목이 중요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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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늘 사탕발림을 하면서 자신의 삶을 낭비하는 사람과 쓴소리를 하더라도 자신의 삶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귀하게 여기는 사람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귀하게 여기는 사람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안목은 배움과 경험을 통한 지식으로 상황을 파악하는 판단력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게 됩니다. 따라 다르게 나타나게 됩니다. 따라 다르게 나타나게 됩니다. 안목이 있는 사람은 신뢰할 만한 조언이나 자료를 통해 자신의 결정을 굳히지만 안목이 없는 사람은 고집스러운 미련함과 팔랑거리는 귀를 통해 쉽게 흔들립니다. 미련함과 팔랑거리는 귀를 통해 쉽게 흔들립니다. 미련함과 팔랑거리는 귀를 통해 쉽게 흔들립니다. 그렇게 자신의 오랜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들기 일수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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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사람의 차이는 자신을 선택이나 결정의 주인공으로 삼느냐 아니면 내가 아닌 사람에게 그 권한을 주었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그 권한을 주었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그 권한을 주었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증명되지 않은 다른 사람의 말에 반응하는 정도를 보면 그 사람의 안목이 어떤지 확인할 수 있지요. 안목이 어떤지 확인할 수 있지요. 안목이 어떤지 확인할 수 있지요. 그런데 여기서 반응하는 정도라는 건 어떤 것을 말하는 걸까요? 눈은 마음의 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은 마음의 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은 마음의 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눈을 보면 그 사람 마음이 드러난다는 의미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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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의 사람들은 무언가를 숨기는 것이 있을 때 눈빛이 흔들리거나 시선을 피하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선을 피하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선을 피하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눈동자가 왼쪽을 향할 때는 과거를 회상하는 것이고 오른쪽을 향할 때는 미래를 상상하는 중이라는 일환도 있는데요. 상상하는 중이라는 일환도 있는데요. 상상하는 중이라는 일환도 있는데요.
행동으로 보이는 비언어적 의사소통은 눈을 통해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본인의 의사를 표현할 때 말보다는 비언어적인 방법에 훨씬 더 많이 의존한다고 합니다. 훨씬 더 많이 의존한다고 합니다. 훨씬 더 많이 의존한다고 합니다. 연인들이 말을 하지 않고 서로 눈만 보고 있어도 마냥 행복한 것이 이런 연유이겠지요. 것이 이런 연유이겠지요. 것이 이런 연유이겠지요. 오늘은 맹자의 지혜를 통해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깨우침을 얻도록 하겠습니다. 침을 얻도록 하겠습니다. 침을 얻도록 하겠습니다. 상대의 거짓을 꿰뚫어보는 법, 사람을 관찰하는 방법 가운데 눈동자를 살펴보는 것만큼 좋은 것은 없다. 살펴보는 것만큼 좋은 것은 없다. 살펴보는 것만큼 좋은 것은 없다. 눈동자는 그 사람이 지닌 악한 마음을 가리지 못한다. 가리지 못한다. 가리지 못한다. 마음이 바르면 눈동자가 맑고 마음이 바르지 못하면 눈동자가 흐리다. 하면 눈동자가 흐리다. 하면 눈동자가 흐리다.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듣고 그 눈동자를 관찰하면 사람이 어떻게 자기 마음을 숨기겠는가. 현재의 고난을 이겨내는 법. 현재의 고난을 이겨내는 법. 현재의 고난을 이겨내는 법. 장차 어떤 사람에게 큰 일을 맡기려고 할 때는 반드시 그 사람의 생활을 공공하게 하여 하는 일마다 뜻대로 되지 않게 한다. 하여 하는 일마다 뜻대로 되지 않게 한다. 하여 하는 일마다 뜻대로 되지 않게 한다. 그러한 이유는 마음의 참을성을 담금질하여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고 하는 일을 이룰 수 있도록 하기, 하는 일을 이룰 수 있도록 하기, 하는 일을 이룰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니라. 스스로 크게 될 사람인지 알고 싶다면 내가 얼마나 많은 시련과 고통을 겪었는지 돌아보세요. 과 고통을 겪었는지 돌아보세요. 과 고통을 겪었는지 돌아보세요. 육체적인 어려움이나 가족들의 굶주림에 대한 눈물 등 어떤 어려움이든 겪어보았는지 생각해보세요. 겪어보았는지 생각해보세요. 겪어보았는지 생각해보세요. 인내심을 가지고 시간을 기다릴수록 더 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될 수 있습니다. 몸에 입힌 상처와 마음에 담긴 상처의 차이, 몽둥이로 죽이는 것과 칼로 죽이는 것의 차이, 과 칼로 죽이는 것의 차이, 과 칼로 죽이는 것의 차이.
칼로 죽이는 것과 장치로 죽이는 것의 차이 등을 생각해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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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둥이로 생긴 멍은 시간이 지나면 회복되지만 마음으로 남긴 상처는 영원히 기억됩니다. 상처는 영원히 기억됩니다. 상처는 영원히 기억됩니다. 어질지 못한 행동으로 성공하는 사람은 그 행동 때문에 망하게 되며 자신도 똑같이 소외당할 수 있습니다. 신도 똑같이 소외당할 수 있습니다. 신도 똑같이 소외당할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서 시작된 모든 일은 결국 자신에게로 돌아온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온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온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길은 가까이 있습니다. 당장 시도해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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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사람들은 헛되이 먼 곳을 찾고 있습니다. 시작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시작하지 않고 미리 어렵게 생각해놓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을 놓쳐버리게 됩니다. 를 놓쳐버리게 됩니다. 를 놓쳐버리게 됩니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부터 시작하세요. 가세요. 가세요. 그러면 그 일이 당신의 재능을 알려줄 것입니다. 줄 것입니다. 줄 것입니다. 우물을 파다 보면 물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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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끝까지 파지 않으면 우물 파기를 실패하게 됩니다. 일을 해내려면 끝까지 해야 합니다. 일 해내려면 끝까지 해야 합니다. 일 해내려면 끝까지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고생을 해도 무의미해질 수 있습니다. 질 수 있습니다. 질 수 있습니다. 군자가 사람을 교육하는 5가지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시기적절하게 수준에 맞게 알려주는 방법입니다. 는 방법입니다. 는 방법입니다. 둘째, 이룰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방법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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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째, 타고난 재능을 발휘하게 해서 잠재되어 있는 자질을 꺼내는 방법입니다. 들을 꺼내는 방법입니다. 들을 꺼내는 방법입니다. 넷째, 제자의 질문에 답하는 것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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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째, 간접적으로 가르침을 주어 스스로 생각하고 깨닫게 하는 방법입니다. 깨닫게 하는 방법입니다. 깨닫게 하는 방법입니다. 재난과 역경에 대해서는 하늘에서 비롯된 재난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자신에게서 비롯된 고난과 역경은 피하지 말고 자신이 직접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니 직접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니 직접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너에게서 나간 것은 너에게로 돌아옵니다. 경계하고 경계하세요. 경계하고 경계하세요. 경계하고 경계하세요. 큰 뜻을 이루려는 사람은 자존심이 상하는 지옥스러운 상황에 처해도 꼭 참을 줄 알아야 합니다. 또 꼭 참을 줄 알아야 합니다. 또 꼭 참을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자신이 원하는 큰 뜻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있을 것입니다. 있을 것입니다. 지금의 지옥을 훈장 삼아 훗날 더 큰 사람이 되어보세요. 사람이 되어보세요. 사람이 되어보세요. 그 사람보다 더 높아졌을 때 그를 도와줌으로써 최고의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최고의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최고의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람을 따르게 하는 방법은 자신의 지위나 권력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가 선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는 것입니다. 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본 사람들은 스스로 따라오게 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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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의 말과 행동이 다르면 권력과 지위를 이용하여 상대방을 압박하면 일단은 수긍하고 따르는 척할지 모르나, 수긍하고 따르는 척할지 모르나, 수긍하고 따르는 척할지 모르나, 조금이라도 약해지거나 자리가 없어지면 반발할 것입니다. 반발할 것입니다. 반발할 것입니다. 권력이나 힘으로 사람을 복종시키지 말고 덕으로 사람을 복종시키세요. 사람을 복종시키세요. 사람을 복종시키세요. 힘으로 사람을 복종시키는 것은 사람들이 진실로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자신의 힘이 부족해서 복종하는 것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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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면에 덕으로 사람을 복종시키는 경우는 사람들이 마음속으로 기쁘게 생각하여 진정으로 복종하는 것입니다. 생각하여 진정으로 복종하는 것입니다. 생각하여 진정으로 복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70명의 제자가 공자에게 마음으로 복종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는 것과 같습니다.
다른 사람을 따르게 하기 전에 먼저 내가 나의 생각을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인지 돌아보세요. 이것이 덕의 시작입니다. 이것이 덕의 시작입니다. 이것이 덕의 시작입니다. 나아감에 있어서 앞으로 빨리 나아가는 사람은 상황과 환경에 따라 물러남도 빠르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남도 빠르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남도 빠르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힘을 조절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해야 합니다. 해야 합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은 힘을 쏟게 되면 금방 쇠퇴하여 힘을 쓰지 못하게 됩니다. 힘을 쓰지 못하게 됩니다. 힘을 쓰지 못하게 됩니다. 일을 진행함에 있어서 눈앞의 목표에만 혈안이 된다면 가장 중요한 순간에 기력이 다하여 힘을 쓰지 못하게 됩니다. 기력이 다하여 힘을 쓰지 못하게 됩니다. 기력이 다하여 힘을 쓰지 못하게 됩니다. 때로는 알면서도 참고 기다리는 것이 지혜롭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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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하를 얻으려면 전하를 얻는 데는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이 있습니다. 백성을 얻는 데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백성을 얻으면 천하를 얻는다. 얻으면 천하를 얻는다. 얻으면 천하를 얻는다. 그 마음을 얻으면 백성을 얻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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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을 바꿀 지식이 있다 하더라도 사람이 없으면 쓸 수가 없습니다. 면 쓸 수가 없습니다. 면 쓸 수가 없습니다. 사람을 얻지 못한다면 큰 뜻을 품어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이룰 수가 없습니다. 이룰 수가 없습니다. 백성들이 어진 자에게로 돌아가는 것은 마치 우리의 아래로 흘러내려가고 짐승이 들판으로 달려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들판으로 달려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들판으로 달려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군주가 즐거움을 백성과 함께 한다면 백성도 군주가 즐겁기를 바랍니다. 가 즐겁기를 바랍니다. 가 즐겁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상호가 마음을 함께 한다면 나라가 잘 다스려지는 것입니다. 잘 다스려지는 것입니다. 잘 다스려지는 것입니다. 훌륭한 선비는 한 고을의 훌륭한 선비와 사귀고, 한 나라의 훌륭한 선비는 한 나라의 훌륭한 선비와 사귀며, 한 나라의 훌륭한 선비와 사귀며, 한 나라의 훌륭한 선비와 사귀며, 천하의 훌륭한 선비는 천하의 훌륭한 선비와 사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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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하의 훌륭한 선비와 사귀는 것도 부족하다면 위로 거슬러 올라가 옛사람과 친구가 되세요. 옛사람과 친구가 되세요. 옛사람과 친구가 되세요. 나는 누구와 사귀는지가 곧 나를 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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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성장함에 따라 나와 어울리는 사람이 바뀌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나의 주변에 어울리는 사람이 없다면 나에게 공감을 주는 책 속의 인물들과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들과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들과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한 걸음 물러서서 들여다보면 배울 수 있는 스승들이 많습니다. 스승들이 많습니다. 스승들이 많습니다. 사람은 가는 곳마다 보는 것마다 모두 스승으로서 배울 수 있습니다. 더 배울 수 있습니다. 더 배울 수 있습니다. 벗을 사귀는 것은 그 사람의 덕을 벗는 것입니다. 벗는 것입니다. 벗는 것입니다. 어른 대접을 받고자 하거나 어른이기에 뭔가를 바라고 사귀려 들지 말고, 사귀려 들지 말고, 사귀려 들지 말고. 지위가 높음을 이용하여 사귀려 하거나 뭔가를 바라고 지위가 높은 사람과 사귀려 들지 마십시오. 사람과 사귀려 들지 마십시오. 사람과 사귀려 들지 마십시오. 형제의 권세를 내세워 사귀려 들지 마십시오. 지 마십시오. 지 마십시오. 벗이란 그 사람의 덕을 벗는 것이기에 그 사이에 어떤 것도 개입시켜서는 안 됩니다. 개입시켜서는 안 됩니다. 개입시켜서는 안 됩니다. 나에게서 떠나는 사람은 굳이 잡을 필요 없고 나에게 배우고자 찾아오는 사람은 아무 조건 없이 받아들이는 것이 큰 사람입니다. 건 없이 받아들이는 것이 큰 사람입니다. 건 없이 받아들이는 것이 큰 사람입니다. 유익한 것은 세 종류가 있고 해로운 것은 세 종류가 있습니다. 유익한 것과 해로운 것이 있습니다. 유익한 것과 해로운 것이 있습니다. 유익한 것과 해로운 것이 있습니다. 정직한 사람, 성실한 사람, 견문이 풍부한 사람을 벗으로 삼으면 유익합니다. 벗으로 삼으면 유익합니다. 벗으로 삼으면 유익합니다. 그러나 같은 화려하지만 정직하지 않은 사람, 아참은 자지만 성실하지 않은 사람, 하지만 성실하지 않은 사람, 하지만 성실하지 않은 사람.
말은 그럴듯하지만 실질적인 견문이 없는 사람을 벗으로 삼으면 해롭습니다. 언행일치가 중요합니다. 언행일치가 중요합니다. 언행일치가 중요합니다. 어떤 동기부여가 되는 말을 구구절절 늘어놓더라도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다면 차라리 말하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차라리 말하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차라리 말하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설득력 있는 말을 하는 것보다 스스로 실천하는 사람이 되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효과가 더 강력합니다. 움직이는 효과가 더 강력합니다. 움직이는 효과가 더 강력합니다. 자기 몸이 구부정한 상태에서는 남의 몸을 똑바로 세울 수 없습니다. 바로 세울 수 없습니다. 바로 세울 수 없습니다. 지도자는 말과 행동을 일치시키면 따르는 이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으며 굳이 말하지 않아도 스스로 따르게 됩니다. 말하지 않아도 스스로 따르게 됩니다. 말하지 않아도 스스로 따르게 됩니다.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은 결국 그 말에 대한 책임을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천하를 얻어 왕자가 되는 것은 이 세 가지에 들지 않습니다. 군자에게는 세 가지 낙이 있습니다. 자에게는 세 가지 낙이 있습니다. 자에게는 세 가지 낙이 있습니다. 첫째는 부모가 모두 건강하게 살아있고 형제가 무거워하는 것, 형제가 무거워하는 것, 형제가 무거워하는 것. 둘째는 우러러 하늘을 보고 굽어 땅을 보아도 부끄러울 것이 없는 것, 부끄러울 것이 없는 것, 부끄러울 것이 없는 것. 셋째는 천하의 영재를 얻어 이것을 교육하는 것입니다. 하는 것입니다. 하는 것입니다. 인생이란 별것도 아닌데도 뜻하지 않은 영예를 얻을 수도 있고 만절을 피했는데도 뜻하지 않은 비방을 듣는 수도 있습니다. 뜻하지 않은 비방을 듣는 수도 있습니다. 뜻하지 않은 비방을 듣는 수도 있습니다. 영리와 비방은 반드시 그 실체와는 일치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에 너무 마음을 쓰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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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지나치게 맑으면 고기가 없고 사람이 지나치게 비판적이면 사귀는 벗이 없습니다. 사귀면 사귀는 벗이 없습니다. 사귀면 사귀는 벗이 없습니다.
힘을 조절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해야 합니다. 해야 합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은 힘을 쏟게 되면 금방 쇠퇴하여 힘을 쓰지 못하게 됩니다. 힘을 쓰지 못하게 됩니다. 힘을 쓰지 못하게 됩니다. 일이 잘 안 풀려 궁색할 때는 자기 몸을 닦는 데 힘쓰고 일이 잘 풀릴 때는 세상에 나가 좋은 일을 하십시오. 세상에 나가 좋은 일을 하십시오. 세상에 나가 좋은 일을 하십시오. 시기와 질투는 항상 타인을 쏘려다가 자신을 쏩니다. 자신을 쏩니다. 자신을 쏩니다. 가처는 마음을 변화시키고 수양은 몸을 변화시킵니다. 을 변화시킵니다. 을 변화시킵니다. 모든 일을 진지하게 생각하고 고민하면 근심 없이 편안하게 살 수 있지만, 편안하게 살 수 있지만, 편안하게 살 수 있지만, 쉽게 자만하고 방심하게 되면 반드시 큰 위기를 겪게 됩니다. 위기를 겪게 됩니다. 위기를 겪게 됩니다. 믿는 것은 오직 눈이지만 눈도 믿을 만한 것이 못 되고 의지할 것은 마음이지만 마음도 믿기에 부족합니다. 마음도 믿기에 부족합니다. 마음도 믿기에 부족합니다. 부디 명심하신 대로 사람을 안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다는 공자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공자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공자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분명히 내 눈으로 똑똑히 보고 내 귀로 들은 사실도 진실이 아닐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아닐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아닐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혜 중에 최고의 지혜는 사람을 보는 안목이라고 합니다. 끼라고 합니다. 끼라고 합니다. 보통 눈썰미가 있다는 사람들은 남에 대하여 대략적인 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낀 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낀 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중요한 것은 남을 파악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보는 안목이겠지요. 진을 보는 안목이겠지요. 진을 보는 안목이겠지요. 자신의 몸을 살피고 마음을 살피고 그렇게 살피고 살피다 보면 고요한 내면과 마주할 수 있습니다. 고요한 내면과 마주할 수 있습니다. 고요한 내면과 마주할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는 나도 잘 보이고 남도 잘 보이게 되죠. 보이게 되죠. 보이게 되죠. 속이려 하지 않기에 속지 않고 칭찬할 수 있으나 들뜨지 않게 하고 들뜨지 않게 하고 들뜨지 않게 하고 조언할 수 있으나 귀먹지 않게 하는 고요한 가운데서 분명하게 보이는 내 마음의 중심을 찾는 것입니다. 마음의 중심을 찾는 것입니다. 마음의 중심을 찾는 것입니다. 남에게 속지 않는 까닭은 자신의 생각에 속지 않기 때문입니다. 않기 때문입니다. 않기 때문입니다. 거짓이 보이는 까닭은 내가 진실하기 때문입니다. 나이 마흔이면 불혹이라고 하는데요. 이면 불혹이라고 하는데요. 이면 불혹이라고 하는데요. 세상의 어떤 유혹에도 미혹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나이라고 합니다. 는 나이라고 합니다. 는 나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마흔이 넘어도 미혹되기 쉬운 것이 많은 세상입니다. 많은 세상입니다. 많은 세상입니다. 눈으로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말을 무조건 믿지 않는 것만 볼 것이 아니라, 것만 볼 것이 아니라, 것만 볼 것이 아니라, 내면에 있는 진실을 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되길 바랍니다. 되길 바랍니다. 나도 넘어지지 않고 상대방도 넘어지지 않게 하는 그렇게 당연하고도 우아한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우아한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우아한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하루하루 당신의 품격이 더 빛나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인생의 품격이었습니다. 인생의 품격이었습니다. 인생의 품격이었습니다.